네, 그 당일에 그 새벽에 왔다 가서 아침에 돼서야 그 확인할 수 있었죠.
그럼 좀 현장 보셨을 때 어떠셨는지 좀 얘기해 주시죠.
<laughs> 이게 뭐 저희가 이게 가족 사업이었거든요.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뭐 대출 받고 이렇게 뭐 해가지고 진짜 큰 꿈으로 진짜 이게 차려가지고 첫 번째 하는 사업이라서 진짜 애정과 사랑을 다 쏟아붓고 이렇게 하나하나 차츰차츰 키워가면서 이렇게 성장하고 있었는 단계였는데 예, 일 년 반 만에 이렇게 또 무너져 버리니까 아, 진짜 그냥 <laughs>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정신이 나간 것 같더라고요.
네.
그냥 멍하게. 그래가지고 뭐 너무 슬퍼서 뭐 눈물도 안 나고 뭐 어떻게 해야 될지 앞으로의 뭐 걱정 이런 거 이런 것도 전혀 생각 안 하고 그냥 멍했어요. 그냥. <laughs> 당연하죠. <laughs> 진짜 하나하나 뭐 댓글 다시는 분들 다 하나하나 다 보고 뭐 답글은 제가 달 수 있을 만큼 다 달고 나머지는 다 좋아요 표시하고 다 일일이 다 체크했습니다. 네, 그- 그게 뭐 솔직히 자금이 제일 문제가 커가지고 뭐 지금 뭐 자금 문제로 어떻게 진행돼야 될지 솔직히 지금 깜깜한 지금 실정이고요. 음, 뭐 일단 최대한 뭐 작게라도 뭐 저희가 제가 푸드트럭이라도 뭐 그렇게 좀 하면서 뭐 자금을 지금 모아 보, 보면서 최대한 빨리 리- 복구할까 해볼까 싶습니다.